8만 원, 8만 원.
네고 될까요?
이게 워낙에 새 거라.
아, 저기 그러면 한번 타보고 가요.
한번 타겠다. 살 것 같아.
아, 잠깐만요. 어, 여보, 그만해. 죽긴 왜 죽어? 우리 함께 버킷리스트 채워가기로 했잖아. 이게 첫 번째가 트위스런 첫 번째 버킷리스트였잖아. 돈? 병원비 빼면 조금 여유 있어. 괜찮아.
3만 원. 아니, 2만 만 원만 주세요.
완전 신나요. 너무 재밌어. 계좌번호 불러주세요. 바로 보내드릴게요.
예금주는 권혁수입니다.
나도 권씨인데. 실례지만 어디 권씨입니까?
안동권 씨예요.
맞네. 내가 자네 증조부 뻘이지. 그래, 혁수야, 다 왔다. 여기가 내 집이야.
진짜 얼마 안 되지만 미리 찾아뵙고 인사드렸었어야 됐는데.
아.